다 같이 한 마음으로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으로 버리고 갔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또 다른 표시, 상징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복음주의 운동가였던 프란시스 셰퍼 박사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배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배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내는 것은 사랑입니다. 왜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강도를 당, 맞습니다. 강도에게 당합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예루살렘은 해발 칠십오 미터입니다. 여리고는 해발 삼십오 미터 정도로 높고 그리고 여리고는 낮은 지역에 있습니다. 내려가는 그 길이 굉장히 험준하고 그리고 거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강도가 출몰했습니다. 강도가 자주 출연, 출현했었습니다. 그래서 운이 나쁘면 좀 강도에게 빼앗기기도 하고 이렇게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이 사람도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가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그때 우리 이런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길 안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인생 살면 어떠던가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내 품 안에서만 키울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학교도 보내야 되고 사회생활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도 아침 일어날 때 내가 강도를 당하게 될지, 어떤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인이 내가 강도 당한 사람, 죽어가는 그 사람을 보게 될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측하지 못한 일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지만 그 길을 피의 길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러나 그 피의 길이랄지라도 그 강도에게 제사장을 보내줬던 것처럼, 레위인을 보내줬던 것처럼, 사마리아인을 보내줬던 것처럼 하나님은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돕는 자를 붙여주세요. 그 돕는 자가 여러분 주위에 너무너무 많고 또 내가 돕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같이 더불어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온실 속에 화초처럼 키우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여러분 다른 특별한 장소에서 키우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삽니다. 그럼 이 험한 세상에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답이에요. 너가 때로는 강도를 만나는 이 사람의 곤경에 처할 수도 있단다. 너의 자녀가, 너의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아픔 겪을 수 있단다. 그런데 그를 도와줄 제사장이 준비되어 있고, 도와줄 레위인이 준비되어 있고, 도와줄 사마리아인이 준비되어 있어. 그리고 내가 도와주는 사마리아인이 돼야 되고, 내가 도와줘야 하는 제사장이 돼야 되고, 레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곳은 피의 길이 아니라 천국길이 되는 겁니다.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세상은 어둡지요. 여러분, 어떤 일이 올지 우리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결론입니다. 그럼 무엇을 가지고 이깁니까? 세상을 이기는 승리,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믿음이 없어서 실패합니다. 도와주지 않습니다. 사마리아는 믿음을 갖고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다윗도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았어요. 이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잠시 용사들과 함께 처소를 떠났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보니 아말렉 족속이 마치 강도떼들처럼 쳐들어와서 불을 다 질러버리고, 그리고 아내와 자녀들을 다 끌고 노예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얼마나 참담합니까? 이런 일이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울기 시작합니다. 용사들도 웁니다. 내 아내, 내 자녀가 아말렉 족속에서 끌려간 겁니다. 그 아말렉 족속이 다 끌고 간 겁니다. 너무 슬퍼서 울어요. 통곡하며 웁니다. 그런데 그 용사들이 울다가 이성을 잃어버려서 다윗을 향해 돌을 치려고 합니다. 그 분노를 어찌할 줄 몰라서, 그 불안과 두려움을 어찌할 줄 몰라서 다윗을 향해 돌을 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되지요. 근데 인간이 이렇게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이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첫 번째, 문제가 생겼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강도 만나셨습니까? 예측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니, 우리는 오늘도 예측하지 못하지요. 오늘 오후의 일을 어떻게 예측합니까? 내일 일을 어떻게 예측합니까? 무슨 일을 할지 우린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전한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한 거 한 가지입니다. 다윗의 스토리를 보아라. 오늘 선한 사마리아의 스토리를 보아라. 내가 너에게, 너희들에게 주는 메시지를 좀 잘 좀 들어봐라. 동일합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주님을 찾아야 돼요. 아니, 매일매일 주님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먼저 하루를 시작할 때 새벽에 먼저 무릎을 꿇으십시오. 새벽 기도를 드리십시오. 좀 엎드려 예배하십시오. 이것이 먼저입니다. 그가 엎드릴 때 하나님은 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기 시작해. 하나님, 아말렉 족속을 쫓아가야 될까요? 당연한 질문이지 않습니까? 당연한 여러분 대답이지 않습니까? 아말렉에 의해서 다 끌려갔으면 쫓아가야죠. 그런데도 물어요. 당연한 것도 물을 수 있는 것이 겸손함이에요. 당연히 아말렉 족속에 쫓아가서 찾아와야 되는데 그 당연한 것도 다윗은 다급할 때, 정말 마음이 분주할 때, 위급할 때 한 번 더 묻고 나갑니다. 여러분도 물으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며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아니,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주님 허락하시면 그제서야 움직입니다. 바쁘면 바쁠수록 주님께 사인을 정확히 들으십시오. 바쁘면 바쁠수록 정말 물으십시오. 한 번 더 묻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아말렉 족속에 쫓아갑니다. 찾아오기 위해서 갑니다. 바빠요. 마음이 바쁩니다. 그리고 빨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쫓아가는데 한 소년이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아말렉 군사 중에 이제는 좀 병들고 다쳐가지고 버리고 간 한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다시 그 소년 보게 됩니다. 다윗은 멈춰요. 그리고 그 소년에게 물을 주고 먹을 것을 주고 상처를 싸매주고 그 소년 일으켜 세웁니다. 다윗은 지금 어느 상황보다 바쁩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소년을 챙기기보다는 백성들 챙겨야 되고 내 사랑하는 아내, 가족들이 지금 노예를 끌려갔으니 다급합니다. 위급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촉각을 다투는, 다투는 여러분 상황이죠. 그런데 멈춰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형편이 어렵고 분주한다 할지라도 내 눈에 그 영혼이 보였다면 멈춰야 돼요. 그리고 자비를 베푸셔야 돼요. 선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살아가야 되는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을 다 도울 수는 없어요. 그러나 내 눈에 보이는 성도, 성령님께서 누르시는 그 음성만큼은 순종을 하셔야 돼요.
그걸 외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누르실 때, 자꾸 내 눈에 그 영혼이 들어올 때, 내 마음에 감동이 될 때, 내 마음에 움직일 때, 그때 여러분들 지안하지 말고 여러분 시간을 쓰셔야 되고 물질을 쓰셔야 되고 멈춰서 정말 여러분 형편이 좋지 않아도, 다윗처럼 형편이 지금 좋지 않은 상태가 어디 있을까요? 다윗은 지금 너무 바빠요. 급해요. 하지만 멈췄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는 멈춰서 사랑을 흘러보내야 돼요. 자비를 흘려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소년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그 소년이 기록을 찾고 난 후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다윗에게 아말렉 족속이 어디에 있는지, 또 아말렉 족속이 어떤 허점이 있는지를 다 가르쳐줍니다. 결국 다 찾아와요. 그 소년으로 인해서 전쟁을 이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베푸신 선 하나님 반드시 챙겨주십니다. 성령님께서 누르실 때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용하고자 하는 사인을 주실 때는 제한하지 말고 내어드리십시오. 시간을 내어드리시고 여러분의 몸을 내어드리시고 여러분의 물질을 내어드리셔서 여러분 사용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놀라운 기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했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아멘, 모두 다시 찾아왔고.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손을 움켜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에 형편이 어렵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요구할 때 여러분들 한번 그 성령 음성에 순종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명기서 말씀에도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도 말고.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아멘. 넉넉히 주라는 겁니다. 내 형편이 어려워도 섬기십시오. 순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죽게 되는 그 강도를 예수님은 말씀하시면서 제사장 눈에 비춰줬어요. 레위인 눈에 비춰줬어요. 그러나 제사장은 외면하고 가버립니다. 마지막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보았어요. 내가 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보게 하여 주셨어요. 좀 부담스럽지만. 그래서 이런 말 하잖아요. 어, 나 괜히 그, 그 말 들었어. 내가, 내가 괜히 그 장소에 가서 너무 부담스럽다. 아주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게 하셨을 때는, 성령이 누르실 때는 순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제사장은 어리석게 보고 피했어요. 그러나 그 제사장의 연약함이 있죠. 그러면 그 제사장이 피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어요. 우리는 이해는 됩니다. 그 제사장이 왜 피했을까요? 여러분, 강도에 의해서 지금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강도가 또 나타나서 나도 죽일 수 있다라는 두려움, 빨리 그 자리 피하고 싶지요. 어느 누가 그 자리에 있고 싶겠으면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 그 사람이 죽어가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의사도 아니고 뭐부터 치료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당황스러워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 같은 경우는 죽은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된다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 그 사람이 죽어있는 자라면 죽은 것도 같고 살아있는 것도 같고 거의 죽어가는 모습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 보면 죽어가는 것처럼도 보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인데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떠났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제사장처럼 그렇게 외면하고 가면 안 돼. 삼십이 절 말씀, 레위인도 보고 피하여 지나가 버립니다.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그랬어요. 그도 지나가 버립니다. 지나가면 안 돼. 자기 형편이 좋지 않아도, 합리적 이유가 있어도, 내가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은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선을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보고 불쌍히 여겼다는 말씀이 있어요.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아멘. 불쌍히 여기서 도와줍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셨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말씀에 보면 성경은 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구원을 받기까지 예수님의 피 흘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하늘 보좌를 버리셨던 그 낮아지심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우리에게 말한 겁니다. 불쌍히 여겨라. 그는 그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라고 돼 있어요. 가까이 갔다는 겁니다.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도와줘야 될 그 상황에 성령 누르실 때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뛰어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 폭발 창시했던 제임스 케네디가 자신의 아팠던 과거의 사건을 담담하게 글로 써놨습니다. 그가 전도 폭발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가 시작하게 되었지요. 어느 날 그가 그의 아내와 함께 오래간만에 휴식을 취하고 어떤 좋은 레스토랑에 가서 여유로, 여유로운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신에게 음식을 주문을 받고 음식을 갖다 준 종업원의 얼굴이 좀 편해 보이지가 않아요. 어두워 보입니다. 불편해 보입니다. 그리고 뭔가 우울감과 그리고 그늘져 보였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자꾸 마음 가운데 전도하여라, 전도하여라 라는 음성을 줬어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에서 다 식사해야 되는데 전도를 한다는 것이 좀 부담스러워서 자꾸 눌렀습니다. 나중에 할게요. 제가 다시 와서 할게요. 지금 전도 도구도 없어요. 성경책도 가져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식사를 하는 도중에도 마음 불편했지만 계속 눌렀습니다. 전도하여라. 아, 나중에 할게요. 내일 다시 와서 할게요. 전도지 들고 와서 할게요. 계속 눌렀어요. 그리고 불편한 마음 가운데 식사를 마치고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 테이블에 일어섰습니다. 그때 주방에서 들려오는 총소리 땅, 땅, 땅. 그 총소리를 듣는 순간에 직감했습니다. 아, 그 종업원이구나. 그 후부터 그는 전도 폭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지요. 우리가 매일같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계속 전도할 수는 없습니다. 각자 생활이 있어요. 각자의 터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누르실 때는 멈추셔야 돼요. 그리고 입을 여셔야 되는 겁니다. 베푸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천사로 사용해서 그 영혼을 살리는데 가장 어려울 때 여러분 가장 귀중하게 여러분을 쓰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사마리아 베푼 것 참 크지만 한 생명과 비교해 보면은 그렇게 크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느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됐어요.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기름과 포도주는 굉장히 귀한 겁니다. 그 당시에는 기름, 포도주는 소독을 하고 또한 상처를 아무는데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 부어버렸어요. 자신 할 수 있는 걸 다 했습니다. 또 싸매고 했어요. 싸매기 위해서는 붕대가 필요한데 그가 붕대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겠죠. 그럼 뭘 가지고 싸맸을까요? 자기 속옷을 찢어가지고 싸맸을 것입니다. 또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짐승에 태웠어요. 그 짐승에 누가 타야 됩니까? 본인이 타고 가야 되는 겁니다. 본인의 안락을 포기했고 본인의 속옷을 포기했고 본인의 기름 포도주를 좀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돌봐주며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도요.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봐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했으니, 여기서 데나리온 둘은 약 한 달치, 한 이십 일에서 한 달치 정도의 숙박비입니다. 그것이 얼마일까요? 큰 돈이죠. 오십만 원일 수도 있고 백만 원일 수도 있고 오백만 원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가 베푼 모든 포도주, 기름, 또 숙박비를 합해서 큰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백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한 생명과 비교해 본다면 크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돈이 한 생명을 살리는데 백만 원을 쓸 수 있다는 건 그 백만 원은 언젠가 어딘가는 쓰이겠죠. 너무 가치로운 거에 쓰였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이 축복을 우리 평생에 주시기 원합니다. 난 너의 물질이, 너의 시간이, 난 너를 가장 소중한 그 장소에 주님께서 크게 일하시는 그 시작에 내가 너의 물질을, 시간을, 너의 몸을, 너의 모든 걸 나는 사용하기 원한다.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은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너무 기회지. 아무나 그 기회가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그 기회를 줬어요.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레위인에게 주셨어요. 그러나 그 기회를 그들은 지나쳤어요. 자신의 형편만 고려하고 자신의 마음만 살펴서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불편해, 너무 부담스러워서 자꾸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은 그는 그도 바빠요. 왜냐하면 그 뭐라고 합니까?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맡기고 돈을 내어주고 떠났어요. 그 얼마나 바쁜 사람입니까? 그도 해야 될 일이 있고 사업도 해야 되고 그도 여러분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흘려보내고 일하러 갑니다. 자비를 흘려보내고 일하러 갑니다. 우리 각자 모두 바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 각자 가정을 돌보고 사업도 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경쟁사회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쁜 생활 가운데서도 성령께서 누르실 때는, 성령께서 여러분 쓰고자 하실 때는, 여러분의 물질을 쓰고자 할 때, 여러분의 시간을 쓰고자 하실 때, 여러분의 몸을 쓰고자 하실 때는 한번 내어드려 보십시오. 놀라운 역사 일어날 것입니다. 분명 그 물질이 여러분 그 생명과 비교하면 너무 작고 비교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은 그 물질을 사용하셔서 생명을 살리신 것처럼 하나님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물질과 여러분 인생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한 분을 감당하게끔 하나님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렐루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요한일서 말씀에 보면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보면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마음을 닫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액팅하시라는 겁니다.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라, 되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무리를 어떻게 여러분 짓고 있습니까? 내 생각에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누구입니까? 사마리아인이죠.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자비를 베푼 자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이렇게 사마리아인처럼 살라는 겁니다. 형편이 좋지 않다는 거 안다. 나도 강도 당할지 모른다는 그 무서움도 있다는 거 안다. 내가 어떻게, 내가 사람 살릴 수 없지. 나는 실력도 없는 내가 의사도 아닌데 다 안다. 그러나 내 눈에 비쳤을 때는 부족하고 미숙하고 촌스럽고 우리가 지식도 없고 모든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십시오. 가라. 너도 이와 같이 go and do 하시라는 겁니다. 가서 실행하시라는 겁니다. 역사는 주님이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보고 계세요. 누가 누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누가 나의 성령의 음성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맡겨준 교회, 나에게 맡겨준 가정, 나에게 맡겨준 이웃들, 나에게 맡겨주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보고 있습니다. 역사는 주님이 일으키셔요. 그러나 주님 우리가 통로 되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야 될 말씀이 있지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너가 입을 벌려서 전하지 아니하면 나는 그 핏값을, 그 사람 핏값을 내 손에서 찾겠다라는 말씀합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너 이렇게 이렇게 살면 안 돼. 너 이렇게 살면 꼭 죽어. 지옥 가. 예수 믿어야 돼. 라고 할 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지금 우리에게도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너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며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결과는 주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이웃, 너가 도와줘야 될 이웃이 참 많단다. 너가 사랑 흘려볼 때 이웃이 참 많단다. 부르심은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 원합니다. 외면하고 뒤돌아서고 나중에, 내일, 조금 더 있다가 내가 사랑해야지, 용서를 구해야지, 내가 선함을 베풀어야지, 또한 내가 사랑을 실천해야지가 아니라 또한 나중에 순종해야지, 아, 나중에 내가 헌신해야지, 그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문을 두들길 때 여러분 그 음성에 그대로 순종하셔서 용서를 구해야 되는 사람 용서를 구하시고, 여러분 사랑을 베푸셔서 사랑을 베푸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을 하시고, 주님께서 기도하라면 기도하시고, 예배하라면 예배하시고, 헌신과 충성하라면 주님께 앞에 헌신과 충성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성령의 인도하심에 그대로 순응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사장이 만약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도왔다면 하나님은 두 번째 사람을 이미 준비해놨어요. 누구입니까? 레위인이에요. 그러면서 어? 뭐 하십니까? 어, 내가 도우고 있는데 어, 잘 안 되네. 어, 저도 같이 도와요. 레위인도 돕습니다. 또한 주님은 또 준비해놨어요. 누굴 준비해놨습니까? 사마리아인을 준비해놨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또 나타납니다. 어, 뭐 하십니까? 아, 지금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도와주고 있어. 어, 그래요? 세 사람이 돕고 있습니다. 그곳은 도둑이 출몰했던 곳, 피의 길이라고 했던 그곳은 천국으로 바뀌어지게 되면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사회는 결코 만만하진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험난합니다. 그러나 이 험난한 이 세상이 작은 천국이 이루어지는 그 시작은 바로 저와 여러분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있는 그곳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대로 사랑을, 자비를 흘려 보내십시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님께서 오늘 이번 한 주간에 풍성한 한가위를 맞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그대로 순종하시고 실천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